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갤럭시 폴드 투 관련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사실상 올해 완성도 높은 제대로 된 폴더블폰은 갤럭시 폴드가 유일했다고 봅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폴더블폰 시장이 더 커지면서 그 경쟁이 훨씬 치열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년 이월에 공개될 예정인 갤럭시 폴드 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하지만 이 갤럭시 폴드 투는 지금의 갤럭시 폴드 정식 후속 모델보다는 새로운 형태의 폴더블폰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폴더블폰의 새로운 라인업입니다. 지난 시월 삼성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새로운 갤럭시 폴드 후속 모델이 공개되었었고, 지금은 프로토타입으로 보이는 이미지까지 유출이 되면서 점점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새로운 삼성의 폴더블폰 갤럭시 폴드 투의 유출 정보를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갤럭시 폴드 투의 경우 클램쉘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즉, 조개 껍데기처럼 위아래가 접히는 예전 폴더폰에 접는 형태인 겁니다. 최근에 모토로라의 폴더블폰이 공개되었는데 그 형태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 갤럭시 폴드는 펼치면서 디스플레이가 확장되는 반면에 곧 출시할 갤럭시 폴드 투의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확장보다는 반으로 접어 휴대성을 강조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현재 예상 모델링 이미지를 보시면 힌지 부분은 기존 갤럭시 폴드와 거의 유사한 형태로 되어 있고 접었을 때 외부 디스플레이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즉, 이미지에 보이는 이쪽 아주 작은 디스플레이에 시간과 알림 상태 정도만 확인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 개인적으로 활용성 면에서는 큰 이점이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 왜냐하면 기존 갤럭시 폴드의 경우에는 접은 상태에서도 사용이 가능했었고 펼쳤을 때 기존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크기보다 더 커진 디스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여러가지로 활용할 수 있었고 많은 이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갤럭시 폴드 투의 경우에는 기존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크기에서 세로로 조금 더 긴 형태로 나올 것 같지만 음, 세로로 살짝 커진 디스플레이 크기만 봤을 때는 활용성 면에서는 기존 스마트폰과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구십 도만 접어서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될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이번 갤럭시 폴드 투는 활용성보다는 휴대성을 강조한 폴더블폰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펀치홀이 존재하고 베젤 부분은 역시 기존 갤럭시 폴드 때처럼 아직까지는 기술적인 한계로 조금 두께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 베젤 부분은 두께가 있어서 실제로 접었을 때 디스플레이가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해주고도 있고요. 버튼도 이제 갤럭시 폴드처럼 우측에 다 몰려있는데 하나는 지문인식일 테고 하나는 볼륨 조절 버튼 같아 보입니다. 역시나 이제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은 없고요. 카메라의 경우에는 초광각이 빠진 표준 망원 듀얼 카메라가 탑재될 예정인데, 기존 갤럭시 폴드가 여섯 개의 카메라가 탑재가 되었는데 두 개의 카메라만 존재한다.
확실히 갤럭시 폴드 투는 보급형 폴더블폰에 초점이 맞춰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만큼 가격도 저렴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예상하고 있는 가격은 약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만약 이 정도 가격으로 정말 출시를 한다면 현재 갤럭시 폴드의 거의 절반 가격이기도 하고 기존 스마트폰과 거의 비슷한 가격대라 분명 선택의 폭이 넓어질 테고 부담없이 선택할 수 있도록 해서 폴더블폰을 보급화시킬 전략으로 보여집니다. 스펙의 경우에는 스냅드래곤 팔백육십오 프로세서, 십이 기가의 램, 이백오십육 기가의 저장 공간이 탑재될 예정인데, 물론 이 정도 스펙도 나쁘지는 않지만 내년에 출시될 스펙치고는 최고 스펙은 아니기 때문에 보급형에 초점을 둔 만큼 무난한 스펙이 예상됩니다. 또한 배터리 부분도 기존 갤럭시 폴드처럼 두 개의 배터리가 탑재될 예정인데 한 개는 구백 밀리암페어 그리고 나머지 한 개는 아직 구체적으로 나온 정보는 없지만 구백 밀리암페어보다는 더 큰 배터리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안 그러면 고작 천팔백 밀리암페어의 엄청 작은 배터리 용량이 될 테니까요. 그런데 살짝 불안한 건 그렇게 대용량 배터리는 탑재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최근 플래그십 모델들은 배터리 용량이 계속 증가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아쉬운 포인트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부분이 가장 핵심인데 갤럭시 폴드 투의 경우에는 주름도 더 개선이 되어서 거의 사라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기존 갤럭시 폴드에 사용됐던 필름이 아닌 유티지라는 접히는 얇은 유리 소재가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탑재될지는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출시 일정의 경우에는 곧 다가올 이월 언팩 행사에서 갤럭시 에스 일레븐과 함께 같이 공개될 예정이고 이월 출시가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갤럭시 폴드 투 관련 유출 정보를 하나씩 알아봤는데 갤럭시 폴드 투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도 궁금하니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이 공개되면 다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